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녹두입니다. 이번에 더빙해볼 페스 결과 라디오는 13회차 일본 지역 페스, 간식 페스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를 더빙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결과 보도록 해요. 자자, 주목하이소. 커플스 대표 어메이징한 트리오 사마파가 선보이는 커플스 라디오 시간이 찾아왔느니라. 이제 시작해. 오늘도 구석구석까지 쭉쭉 칠해줬구만. 호호지로 멋지다. 뉴스 속보, 뉴스 속보야. 응? 뭐 있었나? 페스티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 기다리고 있었노라. 그럼 순서대로 가보재. 먼저 사전 페스티벌 결과를 복습하고 넘어갈까? 사전 페스티벌에서 소라고동을 많이 획득한 것은? 응, 그러했지. 다음으로 어느 팀이 많은 표를 받았는지 득표의 승부. 안 질 거야. 과연 또 휘핑이네? 허허. 오호, 이렇게 되었구나. 그리고 어디가 페스티벌의 분위기를 띄웠는지 공헌도 발표. 오픈 챌린지 트리컬러 동시에 간대. 동시에? 잠깐 기다리거라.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되었느니라. 전체는 어떻게 됐으려나? 아이고, 커스터드는 또. 그리고 드디어 이때가 왔대. 최종 결과로구나. 자자, 주목하이소. 이번 페스티벌 제패한 팀은 콩닥콩닥. 휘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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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팥, 휘핑 해서 결국엔 휘핑크림 팀의 승리야. 그럴 수가. 뭐라고? 휘핑크림 팀의 모두들 수고했어. 크림이 잔뜩 올라간 케이크로 축하해야겠네. 팥앙금파도 그렇게 분발했는데 분하구마. 커스터드파도 열심히 했거늘 한 발짝도 미치지 못했단 말이더냐. 뭐 휘핑을 선택한 사람들의 심정 이해 못하는 것도 아니대. 그 보상감이 매력이 아니더냐. 휘핑크림만으로도 충분히 맛있지만 커스터드도 넣은 더블 슈크림도 좋겠네. 더블이라고 하니까 팥앙금과 휘핑크림이 넣은 도라야끼도 괜찮지 않나? 팥앙금과 커스터드가 들어간 빵도 상당히 맛있지. 먹고 싶어. 이렇게 된 거 돌아가는 길에 편의점에 들러 간식 파티를 열 수밖에 없겠구나. 만타로 방 좀 빌려도 되겠지? 지금은 이 정도겠구만. 이번 뉴스는 여기까지. 그럼 이만 해산!
그렇게 해가지고 저는 일단 슈퍼 등급까지만 찍었기 때문에 어쨌건 슈퍼 커스터드파 해가지고 슈퍼소라 라임이 맞네. 슈퍼소라 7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쩌다 보니 좀 많이 플레이를 못하긴 해가지고 그 당시에도 지금 좀 후에 녹음을 하고 있는 거긴 한데 한국에서 이런 패스가 나왔으면 정말로 좋았을 텐데 하필 그때 주말 패스가 나와버려가지고 아쉬운 감이 좀 있긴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안녕!